짜잔. 오랜만에 시참온 포란공주예요. 포란공주. 늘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저보다 형이에요. 어? 헉? 맞아요. 형이라고요. 저는 대장보다 형이에요. 어? 나는 대장보다 형이야. 거짓말 하지 마세요. <laughs> 왜? 거짓말 하지 마세요? 그, 거짓말 하지 마세요라뇨. 저보다 형이라고요. <laughs> 누나나 언니라고 해야지 형이라니? 뭐, 뭐요? <laughs> 그거 맞아요? 아니 물론 누나라고 할 수 있지 포란찌한테. 아, 누나.
어이가 없네.
아, 포란찌. 아, 아, 너무 귀여워. 이거 보세요. 얼마나 귀여워요. 오꾸오꾸 오꾸오꾸. 어? 제가 이렇게 애끼는데 어? 포란찌를 설마 제가 막 물에 빠뜨리거나 어 죽었다. 막 제가 의자에 앉혀서 밖에다 던지거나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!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! 포란찌! 포란찌! 제가 그랬겠습니까? 전 그런 적이 없어요.
예라이 예라이 장아찌야.
<laughs> 저는 어 포란찌를 막 해치거나 한 적이 없어요.
치거나 한 적이 없어요.
포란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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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포란찌? 포란찌! 포란찌! 와 포란찌! 포란찌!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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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란찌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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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어? 제가 해쳐요? 제가 포란찌를 해쳐요? 해쳐요? 제가 포란찌를 해치냐고요? 포란띠! 포란띠! 포란찌 찾았다. <laughs> 여기 잘 살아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. 그렇죠 포란띠?
대장 자꾸 우리한테 괴롭혔다고 누명 씌우는데 오늘 한 시간 흔들어 볼래?
제가 제가 괴롭혔습니다. 어? 맞아요. 내가 포란찌 괴롭혔어요. 맞아요. 제가 범인이에요. 그러니까 더 괴롭혀야지. <laughs> 어, 도망간다. <laughs> 아, 무섭다고요? 아니에요. 그냥 연기예요.